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을
너무 예뻐서 찍을 수밖에 없었던 시즌 그리팅 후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리미 양이 출연해주셨습니다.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위플리가 오늘 왔고요. 이미 뜯었어요. 오자마자 다 봤는데
전 아직 못 봤어요.
일단 저는 이 마우스패드는 흑백으로 왔습니다.
저는 컬러가 왔어요.
제 거는 흑백, 리미 거는 컬러.
네.
흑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컬러 생겼습니다.
네.
둘 다 이뻐요.
짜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진짜 예쁩니다, 이번 거. 역대급인 것 같아.
역대급이네.
원래는 이게 비닐이 있었는데 제가 비닐도 뜯어가지고 아, 이것도 되게 예뻐요.
두근두근.
어쨌든
슈.
이런 사진이 있고요.
<laughs> 이게 뭐야? 엽서?
짠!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좋은 게 봐봐. 이렇게 이걸 애들이 그린 게 있는 거야.
아, 대박.
완전 짱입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근데 이게 딱 붙으면 여기 애들이 다 펜을 들고 찍었단 말이죠. 이거를 그린 것처럼.
약간 그거다, 약간 유리에 쓴, 글씨 쓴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뒷면에도 다 멤버들이 그린 그게 들어있습니다. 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보고 있어. 윤기 이렇게 뒷면 있고요. 석진스, 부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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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 이렇게 되겠다.
부적부적.
호비. 너무 이쁩니다, 진짜. 이 뒷면에도 있는지 몰랐는데 뒷면의 디테일을 보고 박수를 쳤죠. 이 녀석들 엄청나다. 진짜 예뻐. 태용이 사진도 진짜 이렇게 진짜 여기다 쓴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애들 머리가 다 약간 기네.
정국씨 이렇게 반짝반짝 이것도 되게 이쁩니다.
야.
반짝반짝.
사진 자체도 그냥 예쁘다.
뒷면에도 이렇게 사진도 되게 이쁘고
약간 인화사진 재질? 인화사진 재질? 내년이 GD의 그건가 봐.
여기 다시 넣어줘. 맞아.
G의 해인가 봐.
GDs. 다음은 요 60 다이어리. 아, 이것도 진짜 저는 60 다이어리 써본 적 없거든요? 근데 왜 쓰는지 알 것 같더라고. 이게 사이즈도 딱 컴팩트해서 되게 작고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
뜯어보겠습니다.
요렇게 껍데기 요렇게 있고요. 껍데기도 이뻐. 반짝반짝 이 느낌이,
약간 이 감성. 이 감성.
요 감성이 이 사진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약간 90년대 감성.
이렇게
오, 완전 홀로그램이네, 이번 컨셉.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그냥 딱 그 월별로 뭔가 플랜을 쓸 수 있는 다이어리 있고 뒤에 이렇게 뭐라지 이거?
그냥 다이어리.
무는 종이?
무는 종이.
이게 있고요.
이제 여분의,
이렇게 추가로 끼울 수 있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슨 애들이 쓴 약간 뭐 이런 게 있어.
뒤에 멤버들이 쓴 게 있고 이제 여기부터 사진스가 있죠.
Greeting message.
사진스 이렇게 있고요. 이 사진이 진짜 이쁩니다. 또 이렇게.
오, 투명이구나. 헐, 대박.
좋지.
요즘에 이번에 진짜 이런 거 많이 썼네, 뭔가.
그니까 약간 좋아요.
오!
와, 사진이 진짜 여러분 미쳤죠?
오, 대박. 대박, 대박.
겁나 이쁨스. 이 머리에 반짝이 막 바른 거 너무 이쁘다고.
오, 바로 태형이야.
겁나 이쁩니다.
아, 진짜 예쁘다.
석진이 병지컷도 살아남는.
석진이 이 사진. 응.
일단 빠르게.
그래, 일단 빠르게.
아, 지민이 사진 진짜 예뻐요.
지민이 이 사진 되게 예쁘다.
아, 이 사진 이번 감성 너무 좋아요. 진짜. 이
너 깜짝이야. 나 안 입은 줄 알았어.
반딱반딱 감성. 아, 누구야?
호비, 호비.
호비. 아, 진짜 예뻐, 사진. 대박임.
정국이.
장발 정국스. 이렇게 유닛이 있습니다. 아, 진짜 예뻐. 옷이 바뀌어서
또 다시 유닛 사진이 이렇게.
요런 좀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
그러게. 되게 초록색 뭔가 많네. 초록색 옷.
나 태영이 이 사진 좋던데.
얘는 썸제이네, 썸제이.
아주 취향 저격을 하기 좋은. 그리고 흑백도 있고요.
오, 이제 흑백이네? 아, 이런 흑백 너무 좋아.
잘생겼죠? 좋네요.
태영이 사진 좋다.
이렇게 사진까지 아주 알차게 있는 시그입니다. 아니, 다이어리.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딱 눌러서 이렇게 딱 하면은 속지를 추가할 수가 있잖아.
맞아. 여기 옆에를 눌러서 이렇게
옆에 동시에 눌러야 돼.
위아래 내리면 이렇게 끼울 수 있습니다.
나 초등학생 때 약간 이런 거 약간 유행했었다.
이렇게 DVD가 있고요.
DVD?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 남준이가 왔어요.
아, 이거 크다. 네, 그 포카가 아니라 거의 엽서인데?
렌티큘러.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저 거의 엽서 크기네. 엄청 커.
완전 커.
손바닥만 해, 손바닥.
손바닥만 합니다. 진짜 딱 내 손바닥만 하네.
진짜 크다.
이렇게. 아, 진짜 예뻐. 남준이가 딱 와줘가지고.
저도 남준이 나왔어요. 둘 다 남준이 나왔어요.
고맙습니다.
약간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주근깨 화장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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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주근깨 화장했어. 다음 것도 뭔가요?
약간
뭐야?
뭐라 해야 되지? 인화 사진? <laughs> 큰 엽서?
포토북이야?
라고 해야 되나?
아, 미니 포스터?
아, 그런 건가 봐.
약간 그런 느낌?
이 사진 진짜 예뻐.
아, 되게 많다.
예쁘지 않아?
사진 재질이 되게 두꺼워.
응? 그렇게 한 장 한 장 넘겨줘.
뒤에도 뭔가 이렇게 돼 있어. 아, 이렇게 순서 맞춰서 해야지.
뒤에 뭐 있어? 똑같은 사진이지?
또 똑같아.
독사진도 있네.
섞여있어. 유닛도 있고. 오, 이게 그 주근깨가 있어.
이걸 이렇게 봐야지. 아, 여기 사진 괜찮다.
귀여워.
이거 배경화면 만들면 예쁠 것 같아.
진짜. 호시?
이게.
호석이. <laughs> 호비랑 호석이 합쳐져서.
지민 사진도 예쁘다.
지민이 이 사진 진짜.
아, 태양이 사진도 예쁘다.
나 태양이 이거 들고 있는 거 좋더라. 빨간색.
근데 머리가 뭔가 되게 짧아가지고 되게 소년 같아 보여.
빠마스, 정국스.
이것도 뭔가 배경화면 만들면 예쁠 것 같은데.
진짜.
아, 이렇게.
정국이의 장발이 아주 예쁘게. 다음 타자. 다음 타자는 바로 요 스티커!
아, 스티커.
스티커인데 와, 이거 어떻게 쓰지? 저 진짜 이거 보다가 하나 더 양도받아야 되나 생각했어요. 진짜 예뻐서 쓰고 싶긴 한데 진짜 예뻐.
분할, 분할. 근데 진짜 예쁘다. 아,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네, 이렇게 두 장이.
진짜 예뻐. 미친다.
근데 약간 스티커 사진 감성이다, 약간.
아, 진짜 예뻐. 그 요새 약간 그 포토 부스라고 하나? 그거 되게 유행했잖아요.
약간 인생 네컷 약간 그런 거?
약간 고 감성입니다. 아, 진짜 귀여워요.
진짜.
아, 진짜 예뻐.
진짜 약간 그런 감성이다.
아, 진짜 예뻐. 진짜 귀여워. 요렇게 뭔가 멤버들이 쓴 그리고 그린 그런 포인트들이 있고요.
약간 스노우 느낌?
아, 이것도 진짜 예뻐.
여기는 약간 유닛?
제 친구들이 가서 사진 찍은 느낌?
진짜. 진짜 예쁘다.
자연스럽고 스티커인데 없을 것 같아.
예쁘다. 내가 써줄까?
미쳤어?
<laughs> 이건, 아, 그거 증사?
아이 포토스. 자, 가겠습니다. 남준이, 연키맨 맞아? 한 장?
응.
다음에 왜 정국이가 나오지? 내가 잘못 넣었을 수도 있어.
너 왜 여기서 왜 나와?
정국이, 석진이, 호비, 지민이, 태영이.
태영이. 호비야?
두 장씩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약간 옵션으로 <laughs> 두 장씩.
너무 작고 소중합니다.
이거 스티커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스티커 진짜 예뻐. 스티커 추가로.
추가로 사고 싶다.
이제 마지막 구성품입니다.
뭐 또 있어? 와우.
야야.
이렇게 많은 구성품이.
얼마일까?
아, 이거구나.
따라라.
그러게 달력을 빼먹었네.
달력. 시즌 그리팅이니까 달력 있어야죠.
<laughs> 제일 중요한. 아니, 뭔가 다이어리가 있으니까.
그치, 나도. 얘도 원래 비닐에 쌓여 있었는데 제가 뜯은 거예요.
아,
이렇게 첫 찬스. 와우.
찐이네.
석진이. 아, 이게 앞뒤로 보여줘야 되네.
쭉 하고 쭉 반대 이렇게 하.
아, 그럴까? 정국이, 남준씨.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 편안한 느낌입니다. 아, 세상 화려하죠? 이 컨셉 너무 좋아. 반짝반짝.
대비가 심하다.
일부러 약간 노린 건가?
완전 흑백이랑 완전 화려.
너무 좋아, 근데.
글리터.
머리에 막 글리터 바르고. 아, 진짜 예뻐. 아, 또 이, 짱 귀여워.
이 사진 짱 귀엽다.
와, 윤기냐?
응. 윤기냐?
<laughs> 윤기씨. 윤기씨 멋있네요. 오, 호석이 약간 이거 필름 사진 느낌이다.
오, 맞아, 맞아.
호석이. 필카.
자연스러운 스냅 사진.
그런 느낌이네. 친구들이랑 놀러와서 찍은 그런 필카 느낌. <laughs> 아빠 젊었을 때 친구들이다. 막 <laughs> 이런 느낌. 좋습니다. So good. 아. <laughs> 세상 화려. 핵 아이돌.
세상 모든 색 다 갖다 썼어.
윤기랑 태영이?
이 사진 너무 좋다.
자연스러운 느낌.
주말 한적한 오후 느낌이다.
진짜 필카 느낌이다. 끝입니다. 네, 달력까지 한번 봤고요. 그리고 총 구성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게 많다.
놀라운 구성품이 얼마지? 네, 2,000원 이렇게 됩니다.
와우!
정말 놀라운 가격. 자, 이제 다음 그거 볼 거예요.
벽걸이, 벽걸이.
벽걸이로 가봅시다. Let's go! 벽걸이네. 와우! 와우! 벽걸이 있어! 오, 열렸어.
안녕거리 뭔가. 근데 여기 절취선이 생겼어.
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뜯을 수 있는 그 선이 생겼어. 두구두구두구. 오!
와, 좋다. 크게 보니까.
형은 단체 사진입니다. 대학생 느낌이야.
너무 커가지고.
아, 1월. 오? 어머.
헐.
헐, 짱 크다. 역시 짱 크니까 짱 좋다.
헐, 대박인데? 아름답다.
다음 장이 너무 기대돼.
진짜. 와.
와, 와, 짱 크다.
대박인데?
좋다. 얼빡 사진이 많아서 좋다.
대박인데, 진짜?
이게 얼빡이 많아서 너무 좋네.
와, 머리카락 막 반짝 이런 거 지금 다 보여요.
진짜.
각도를 좀 올렸습니다.
아, 오.
4월. 와, 대박이다.
와, 짱이다.
진짜 예쁜데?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진짜 얼빡. 완전.
완전 이뻐.
어머, 좋다.
<gasps> 대박이다. 6월 너무 기다려지는데?
진짜.
6월 데뷔날이 있어서 단체 사진인가?
응, 단체 사진 넣어줬나? 이런 야채튀김 같은 이런 거 너무 좋다.
헐, 아, 진짜 예뻐. 야채튀김 소년단.
너무 좋다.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와, 대박이다.
오, 예쁘다. 약간 인어공주인데 이거?
진짜 예뻐.
융드레스? 오,
와, 와, 진짜 좋다.
진짜 크니까 좋다.
크니까. 괜히 이걸 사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일단 한 번 사면 이 맛이 있어.
와.
이 인형인가요? <laughs> 이런 렌즈도 소화하는 태영.
대박이다. 진짜 막 귀걸이도 완전 화려한데.
얼굴이 제일 화려해.
하, 대박입니다, 진짜.
와, 짱이다. 맛이 있어.
배경화면인데 느낌이 딱 여기 앱 보이는데 지금?
진짜 딱 배경화면이야. <laughs> 여기 시계 있고.
그니까. 와.
와우.
왜 이렇게 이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좋다. 오.
남준씨.
약간 늑대인데 늑대? 늑대 모먼트. 오, 1월까지 있어.
내년이 기대돼. 야채튀김 소년단. 이거 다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응, 이게 다 뜯을 수 있어, 이렇게.
다 뜯을 수 있게 여기 선이 있습니다. 이거 작년에는 없었지.
작년에 없었어. 네.
좀 더 얇아지지 않았었는데? 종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아주 최고네.
이게.
인테리어 효과가 있어요, 이게.
맞아, 이게 방문을 딱 열면 보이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인테리어 효과 톡톡하게. 그리고 매달 넘기는 재미가 있어.
다 매달, 맞아, 맞아. 아, 이번 달, 다음 달엔 누굴까? 이번 달엔 누굴까? 약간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작년 방탄 시그 매달 넘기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막 내가 안 넘기고 있으면 리미가 와가지고 넘겨주고.
제가 넘겨줘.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요렇게 2020 BTS 시즌 그리팅 얘랑 달력까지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얘랑
감탄을 해봤습니다.
해봤고요.
한번 감탄 타임. 그리고 저희가 또 골든디스크에서 저희를 초대해 주셨어요.
초대요.
는 뻥이고요.
<laughs> 초대받고 싶다.
<laughs> 저희가 진짜 PC방 가가지고 또 광클하지 않았겠습니까? 리미 양께서 골디 스탠딩을
네, 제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그래서 가게 됐어요. 또 골디 브이로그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골딘날 봅시다.
내년 1월 5일
내년 1월 5일 얼마 안 남았죠?
고척에서 봐요. 안녕.
안녕. 슝.